인생 명심보감. 인생에서 우리가 기억하고 실천해야 할 일.
도움을 줄수 없다면 간섭하지 마라. 보상을 바란다면 베풀지 마라. 칭찬 할수 없다면 비난하지 마라. 버릴 수 없다면 가지려 하지 마라. 물러날 수 없다면 나서지 마라. 용서할 수 없다면 싸우지 마라. 눈물 없는 사람이라면 사귀지 마라. 놓아줄 수 없다면 붙들지 마라. 마음의 평화를 줄 수 없다면 사랑하지 마라. 해결할 수 없다면 고민하지 마라. 다른 이에게 베풀지 않으려면 부자가 되지 마라. 하늘의 이치를 따른 것이 아니라면 믿지 마라. 인생 그렇게 사는 거라네요. 버릴 것은 버려야지, 내 것이 아닌 것을 가지고 있으면 무엇하리요. 줄 게 있으면 줘야지, 가지고 있으면 무엇하리요. 영원한 내 것도 아닙니다. 삶도 내 것이라고 하지 마세요. 잠시 머물다 가는 것입니다. 묶어둔다고 그냥 있을까요? 흐르는 세월 붙잡는다고 아니 가겠습니까? 그저 부질없는 욕심일 뿐 삶에 억눌려 허리 한번 못 피고 인생 계급장 이마에 붙이고 잘났다고 남의 것 탐하나요? 훤한 대낮이 있으면 까만 밤하늘도 있습니다. 낮과 밤이 바뀐다고 뭐 다른 게 있을까요?
인생 명심보감으로 부족함이 없는 앞의 시적인 글은 삶에 대한 깊은 성찰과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인간관계, 재산, 감정, 시간 등 삶의 여러 면에서 어떻게 균형을 유지하고 진정한 행복을 찾아야 하는지에 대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각 구절은 우리가 삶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에 대한 가르침을 담고 있으며, 이를 통해 인생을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 생각해볼 기회를 제공합니다. 인생의 본질적인 부분들을 잡으려 하지 않음, 붙들려 하지 않음과 같은 수동적인 접근이 아니라 더욱 적극적이고 의도적인 행동으로 전환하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소유보다는 경험을, 붙잡음보다는 자유를, 갈등보다는 용서를, 고민보다는 해결을 추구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한 메시지는 물질적 소유물이나 타인의 인정에서 오는 일시적인 만족을 넘어서 내면의 평화와 영적인 충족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이는 인간이 겪는 보편적인 경험과 감정의 본질을 이해하고 이를 통해 인생의 근본적인 가치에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도록 돕는 지혜로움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삶이란 흐르는 강물과 같아서 우리는 그 강물에 발을 담그고 잠시 머물다 가는 여행자에 불과합니다. 이러한 이해는 우리로 하여금 현재의 순간에 더 집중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도록 격려합니다.